사 번?
그- 그쪽 줘야 되지 않을까 그냥? 음, 뭐, 어, 오, 가, 붙는다. 붙는 중.
어이.
제 뒤에 저기 차 붙었어요.
어, 예. 예, 드리겠습니다. 정신 아니구만.
어, 아까 대탄 필요하시다는데
네, 와야 돼요, 여기.
둘 다운.
네.
갈게요.
셋 다운.
다, 다 컷인가요?
네.
와.
와.
이거 제일 끝에 건 기절.
아, 확인. 확인. 예, 나왔어요, 창고? 삼 번 핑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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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예.
아, 확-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잠시만요.
기절. 창고 또 있어요?
음, 거긴 다 정리인가요?
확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창고, 창고 또 있어요? 기절. 창고 기절.
뭐야, 뭐야.
이게 담벼락에.
아, 하, 하나 확인. 하필이 거의 차?
여기 끝.
자리인가요?
그 제 반대편으로 갔어요.
확인. 죽을지도? 나이스.
왼쪽, 오른쪽 둘 다 있어요. Cafri님 미안.
그, 그 돌 아니, 사실 그 돌 아니.
아, 그
나이스.
멀리서 또 있다.
멀리서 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집뒤, 집뒤. 사실은 집뒤.
기절.
둘 다 기절이에요, 돌은?
여기 일 번.
이거 돌 하나 남았어요. 돌 하나 남았어요.
아, 돌 라스트, 오케이. 잠깐만요.
끝났어요?
네네네네네.
일 번 하면 되셨어요.
저요?
아니요, 여기 붙었.
아, 거기.
아, 넘어온다.
확인.
하차 하나도 안 달리니까 반동을 못 잡겠. 비닐하우스 가운데 거 기절. 내 앞에 돌.
아. 저는 틀렸습니다. 저 앞에 두 명. 나무 뒤 한 명.
한 명 봤어.
아, 뒤에도 있는데?
뭐야, 여기 또 있어. 하나 기절이.
뛰네요. 엎드렸어요.
아이고.
기절인데?
제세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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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세동기. 하나 더, 차 앞에.
소생
차 앞에. 저.
칸초님 소생 중.
소생하고 있거든요.
네, 소생 중.
저희한테 박아요. 두 대 지나가요. 한 명 있어.
아, 나 삼 배, 삼 배율이구나.
차에 있어요, 차에.
폭 없으세요?
네, 폭 없어요.
아, 이거는
연막만.
차에 있어요?
네,
네, 차에.
예.
차에, 차에.
푸니 뒤. 어, 뛴다.
차 뒷꼬리, 뒷꼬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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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걸 모른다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산호님 왜 운명했나요?
라이딩 샷 끌다가 하나 잡고 죽었습니다.
네.
예비.
와우.
어, 적절하시네요.
뭐야?
하나 더 있네. 두 명이네요.
누구님 바닥에 오줌을 뿌리는데요?
어? 뭐야 이거? 저 집에 차 박혀 있어가지고 가야 될 듯.
지금
카페님 어디랑 싸우세요?
저희 집
집에 라스트 하나 남았어요. 집 안에.
특수 기동대 붙는 중.
사 번 핑 라스트요. 나왔어요, 밖으로.
나이스.
Wow, nice.
와.
건너편에서 보고 가야 돼.
시작하죠?
네.
밑에 왼쪽 밑에 차. 왼쪽 사람 사람.
확인. 사람 사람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있다는 건
하나 기절.
끝. 끝. 발소리 확인.
됐네.
옥상. 오!
아 이거.
개 기절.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기절.
나이스.
화염병 지대로
저도 연막 빵, 빵 개.
창고 창고 옆에 창고.
연막 두 개.
살리러 가는 중.
저 끝, 뒤에 끝.
정류장.
요 끝각으로 차 내려와요. 제 앞에.
어, 여기 여기부터 봐야 돼요.
여기 세 명 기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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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피당 중. 차 하나. 하나 기절.
아, 아니요 아니요. 안 하시는 게 안 돼요. 안 돼요.
굴라그에서 볼게요.
Oh my god. 주먹 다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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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째도 다른 팀인가 보다. 어, 어, 빗바님 안돼. 어.
아, 저는 안 죽죠.
뭐 차 없나? 근처에? 어, 있다.
여기서 하고 있어요. 빨리. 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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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버텨주세요.
어, Cafri니 구세주네.
한 명 어디겠지?
어, 여기 나무, 나무, 나무. 하하하.
어, 걸리나? 잡을 생각인가 본데요. 와우. 어떻게 살릴 텐가. 붙는다.
차 보인나?
하나 뛰어오더라고요, 집으로. 살리러 갈 것 같은데. 이야.
앞에 연막에. 하나 기절.
나이스.
둘 기절.
나이스.
어디 어디 어디서
앞에 앞에 앞에.
연막. 연막이랑 앞에 돌에 있는데 하나 기절시켜놨거든요.
어, 남편 아니에요?
어, 또 뛴다, 능선.
아, 저기 있다.
이, 이쪽에 있었어요.
아까비.
끝 끝 끝 끝.
얘 바로 죽여라. 네, 라스트. 나이스.
와우.
왼쪽 왔고. 야, 오른쪽 나무 먹어라. 어. 나이스. 자부 자부 자부. 걔 말고 걔 말고 얘, 얘 아닌 것 같다. 얘 맞나?
아, 예.
나이스.
나이스.
확인. 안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사람 사람 바로 앞에. 둘 기절. 일단 기절 컷.
네?
이거 제 뒤쪽. 창고 뒤쪽. 여기 이 번 쪽. 얘네 저 모를 거거든요?
제가 어그로 끌어볼게요. 타고 가서. 담벼락 밖에.
아, 오케이.
아,
스르륵 스르륵으로.
튀었는데?
나갔어야 돼. 나갔어야 돼. 어?
나이스.
다쳤어요?
뒷가게 돌 이백이십 방향 돌에 있어요.
오토바이 오겠는데?
에? 바로 밑인데?
앞집.
저기 지금 사번
아, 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비알딘 타입, 비알딘 타입.
새끼절, 새끼절, 새끼절.
오케이, 오케이. 남편이 머리, 다리. 아, 그 밥, 그, 나무 뒤 엎드렸고.
여기 지금 이 나무?
한 대.
기절.
네, 기절. 오른쪽 각 기절이에요, 남찬이.
하게 하게.
머리는 살아있음. 머리 연막에 한 명 있고, 아직.
기절 컷.
지금 여기 삼 번 나무 아직 남아있음. 왼쪽에 포토 들어옴.
컷, 컷, 컷. 바로 컷, 바로 컷.
여기 삼 번에 포토 들어옴. 삼 번 포토 들어옴.
확인, 확인. 포니도 안 돼. 오른쪽으로 돌려요, 포니. 우리 앞에.
네, 삼 번 포, 삼 번.
아, 총알 없다.
둘 기절.
네, 삼 번 포토 끝. 앞에서 끝.
네, 차 없음, 차 없음.
데려감, 데려감. 왼쪽으로 나요. 이거 아래쪽으로, 삼 번 쪽으로.
오, 오토바이 뺏기겠는데요?
카페님 그거.
예.
네.
앞에 총 있다.
아니, 이 개똥차 앞에가 안 보여.
기절.
나이스.
포니, 포니 하나 지금.
고도, 고도 근데 날아가네 있어요.
어.
랑 돌. 돌에도 있어. 저 in circle이라 괜찮.
능선에도 있습니다. 일 번.
엎드려.
앞에.
잠깐만요.
기절.
나이스 나이스.
네.
제가 확 쳐드림.
어, 나, 돌 조심.
저 자부 찍, 자부 찍음.
안 된다, 안 된다. 자기장 너무 세다. 여기 집 애들 세요. 셋 이상. 이 번 핑.
앞에 돌 먹었.
Cafri님 이거 일 번 쪽에도 있어요. 일 번 쪽에도 있어요.
오른쪽 기절.
저 피, 피 좀 감을게요.
돌. 돌도 기절.
나이스.
돌 잡을 듯? 아닌가?
그런데 제가 사보다.
던질게요. 연막으로.
저 오른쪽 볼게요.
네.
오른쪽 돌았다. 오른쪽. 나무.
나이스.
하나 여기 밑으로 내려갔어요. 일 번.
이게 된다? 이게 된다고?
바위 한 대.
나이스.
아, 내 차 굴렸다. 아.
얘네 바위 뒤로 넘어갔어요. 하나 기절.
확인.
이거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저 바로 앞에.
하나 기절.
폰이, 폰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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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여기도. 여기 돌, 돌지. 아, 저기, 저기 보이는구나.
기절. 살리는 거 기절.
나이스.
창고에서 뛰어 올라와요. 여기 지금.
아, 확인. One hit.
기절.
Nice.
뛰어 내려가려는 거 본데요.
네, 연막 핑. 아니면 그, 아, 나무 기절 컷인데?
네. 차 탔어요. 하나 기절.
나이스. 차 탄 거 기절이에요?
네. 그 뒤에 나무에도 있는데? 지금, 지금 핑? 이 번 나무.
아, 확인. 이번 나무 차 탄 거.
아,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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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 평 집 앞에. 나이스.
기절, 기절, 한 명 기절.
토니 타고 넘어갔음.
여기 끝.
나이스.
나이스. 확인. 와, 망고님 미쳤고.
이건 라스트 얘네 연막 같은데요?
네.
왼쪽 뒤에.
확인.
기절.
아, 저기, 다, 다,
Last two.
저 피 감아야 돼요.
저도. 앞에 연막인 것 같은데?
Nice. 하나?
여기 제 앞에, 제 앞에.
연막, 연막.
끝. Nice.
사, 오백 미터?
아니, 아.
쏠까요? 살려, 살려, 살려!
머리 맞았는데 동생이네.
그니까 아니 쟤 간땡이가 부었다니까요. 아까부터 쟤 팀? <laughs>
먹어도 되나?
우리 쪽 온다. 차.
아.
오토바이 둘 다 기절.
나 확인.
하나 기절한 거 같고 지금 오른쪽 연막 기절이에요.
어.
일 평째 안에.
이거 확킬이고.
왼쪽 연막, 왼쪽 연막.
오른쪽 끝, 오른쪽 끝.
오케이, nice.
라, last 일 평, last 일 평.
일 평, 일 평 last, 일 평, 일 평 둘 last. 얘네 나오려고 작업치고.
확인. 위에 있는 거 같아.
예, 뒤에 둘.
뒤에 두 마리, 뒤에, 뒤에 두 마리.
하나 기절.
Nice, 하나 더. Nice, nice.
이거 이쪽에 삼 번 ping도 지금 올 거거든요. 거기서 삼 번 ping은 안 보이세요?
안 보여요. 저, 저 글로 넘어갈게요.
보이기는 한데.
애들 다 뛰어온다. 애들 다 뛰어온다.
확인.
Nice, 끝, 끝, 끝. 다른데? 여기 능선 넘어서 쏘고 있어. 넘어와요.
네, 대.
뛰는 애도 있어요. 하나 여기 삼 번 ping.
네, 돌, 바로 돌 앞에.
아, 뭐야.
Last 여기.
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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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터.
아, 포터, 포터 하나.
아, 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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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터. 예, 예, 자부, 자부, 야, 자부. 포니 자부. 포니 자부, 포니 자부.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앞에.
내, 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이고.
어!
Nice, nice.
아이고 엎드려야겠다. 아, 라스트 하나.
조심. 나이스.
차 소리 이거.
아, 레디. 이거 확킬이고.
어.
터진 포니도 있을 거임.
예.
쟤네 왼쪽에서 맞아요 지금.
집에 없나?
형님 저희 쪽에서 각이 안 나옴.
네.
안 찾아서.
어디 쏘는 거지?
여기.
끝, 끝, 끝.
아, 나이스.
나이스.
앞에.
와, 이게 안 죽니? 세대인데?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최소 둘.
연막 안에.
확인. 빼고 왔어, 빼고 왔어.
이거 아직 길리도 있는데?
예, 밑에도 있어요 지금 이거.
아, 지금 김님이랑 완전 다른 거 보고 있어. 완전 다른 거 보고 있어.
제가 근데 밑에를 봐줘야 저쪽에 좀 진행을 할 수 있어요.
교전 중이에요, 교전 중.
바사예요?
방금 어떻게 잡은 거임?
보였어요.
우리 팀이 다 잡고 댕기는데?
발가락.
제 바로 앞에 있어요. 건물. 오. 어. 아이씨.
와.
저희한테 박아요? 두 대? 지나가요?
아, 나 삼백, 삼배율이구나. 거?
내려가요. 차 내려갔어요. 능선
자생 자생.
네, 예, 자생.
어버!
저 킬 껐고.
<laughs>
나이스.
Cafri.
아, 앞에 창고. 여기 있어요, 지금.
일 번이요?
안에. 예. 안에
가만한도.
아직도 거기 있어?
저희 지금 영. 나이스.
화염사 실패. 창고 뒤로 빠졌을 거예요, 아마. 어, 쟤 맞았네? <laughs> 죽었어요?
죽었음, 죽었음, 죽었음. 뭐야?